여러분들 너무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예, 저는 지금 보니까 음, 한 맥시멈이 백십, 백팔십 석 예상하신 분도 있는데 한 맥시멈이 한 백칠십 석 정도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상은 해요. 예상은 그거 아니잖아요. 예. 맥시멈이 한 백칠십 몇 석 정도? 예, 맥시멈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분위기 안 좋지만 좌빨들도 그만큼 다 뭉쳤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 진짜 거의 여론조사 있잖아요. 그런 거는 어, 제가 정확하게까지는 아니, 아니요. 백오십 석 훨씬 넘어요. 예, 백오십 석 훨씬 넘어요. 예. 그건 확실해요. 예. 어, 미니멈으로 잡아야 백오십오 석 정도 돼요. 예. 미니, 미니멈으로 잡으면 백오십오 석 정도 될 것 같고, 미니멈으로 잡으면. 그리고 맥시멈이 한 백칠십 석 내외. 예, 맥시멈이. 예, 그럴 거예요. 여론몰이 하는 게 전자, 전자개표 조작은 없을까요? 전자개표 조작 어떻게 해요?
여기서 전자개표 조작 없다고 했던 게 낙타 이놈입니다. 그런데 황교안 측은 부정선거로 어젠다 내세우지 않나요? 낙타 이놈은 이딴 소리를 했으면서 나중에 코인 될 것 같으니깐 부정선거 시위하던 새끼입니다. 이런 새끼가 우파라고요? 장난하세요?
예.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거를 여러분들 잘 착각하시는데 막 박빙이고 그러면 얘네가 수작을 부릴 수가 있어요. 그죠? 예. 막 박빙이고 수작을 부릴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게 그 티비에 나오는 여론조사랑 다르게, 예. 예. 티비에 나온 여론조사랑 다르게 그 여의도 연구원이나 민주연구원 이런 데서도 자기들이 안에서 다 여론조사를 때려봐요. 예. 여론조사 때려요. 근데 그 희망이 보이는 게 아니라 저는 이 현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희망, 저는 여러분한테 희망하라고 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리는데, 예. 그 여의도 연구원이랑 그 민주연구원 자기들도 다 그, 그걸 돌려요. 여론조사를 그 이런 밖에서 하는 것처럼 돌리는 게 아니라 정말 안에서 자기들은 정확하게 그걸 만들어내야 되니까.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거를 돌려보고 그거 나온 결과로, 예. 결과로 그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여연도 지역구 백이십 석 잡던데 그거는 대외적으로 공표하는 내용이죠. 예. 왜냐하면 여의도 연구원이 지금 얘네 그 한국 미래통합당은 한번 대인 적이 있어요. 기억나시죠? 예. 그 도장 들고 나르샤 할 때 막 이백 석 된다 그랬을 때 거만 떠라고 막 지랄 발광했을 때. 예. 그래서 얘네가, 예. 걔네가 조심하는 거예요. 예. 누가 구십 석 확신이요?
<laughs> 그런 무식한 사람 방송은 안 보셔도 돼요. 예. 그런 무식한 사람 방송은 제 방송에서 언급할 필요조차 없어요. 예. 그런 무식한 놈은 지가 아는 것도 없고 뭐 아는 게 없으니까 마음대로 뭐 나오는 대로 씨부리는데, 예. 그렇게 마음대로 하라 하라 그러세요. 예. 마음대로 하라 그러세요. 아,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우리 우리 김밥님도 뭐 망한다 그러지 않았나? 망한다 그랬는데 이제 또 말 바꾸셨나? 뭐 미래통합당 뭐 망한다면서요. 당 망한다면서요. 예. 예, 막, 이, 망한다고 얘기하지 않았나? 예. 그 여의도 연구원이 지역구를 백이십 석 잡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 차원에서 백이십 석을 예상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예, 정확하게 말씀드려요. 예. 그러니까 선거 결과 나오면 되잖아요. 예. 선거 결과 나오면 저한테 와서 얘기하세요. 예. 예, 그때 저한테 따지세요. 예, 선거 결과 제가 말한 대로 안 나오면 그때 저한테 따지면 돼요. 예. 그냥 아스팔트의 한계를 분명히 보여준 새끼예요, 저 새끼는. 예? 왜냐 아스팔트들은 그 아스팔트의 한계가 뭐냐면 지네가, 지네가 대한민국에서 나왔다고 그래놓고 지네가 대한민국 갉아먹는 짓을 해요. 예? 그 아스팔트들은 그래요. 아스팔트들은 그 새끼들은 분명히 진 한계가 있는 게 뭐냐면 자기들이 사람들이 인지도를 끌어가지고 그걸로 먹고 사니까 그 인지도 끌려고 그 지랄을 해요. 예? 그 새끼들 하는 꼬라지 보세요. 그 새끼 다 똑같아잖아요, 지금. 그 새끼들 지금 저, 저, 전라도 출신의 우파 새끼들이 하는 꼬라지 보세요, 지금. 그, 그 튜버 참패한다고 지랄해요? 그전에 백칠십오 석 한다고 지랄했다면서요. 그럼 뭐가 바뀌었는데? 개새끼들 지랄해요, 지랄을. 그리고 그 튜버를 하지 마요, 그냥. 얘기해요, 그냥. 안 대표라고, 개새끼라고. 이제 얘기해요, 그냥. 씨발, 모르겠다. 이제 하도 족같아갖고, 개새끼들.
여기 이 부분도 안정권 대표를 개새끼라고 욕하고 자신 방송 보는 쓰레기들에게 욕하라고 선동을 하죠. 이때만 해서 직접 욕하네요. 현재는 고소처 먹고 낙밥해거리 쓰레기들에게만 욕하라고 하고 자신은 쏙 빠지는 모양새를 취합니다. 비열한 새끼. 분명 뒷구멍으로 익명성아디 만들어서 자신이 만든 쓰레기 방송 안에서 같이 놀고 했기 뻔합니다.
지랄해요, 계속 개새끼들, 진짜. 아, 족같은 새끼지, 이제. 씨발 새끼들. 정도껏 해야지. 그 병신 같은 새끼들 아주 그냥, 진짜. 아니, 뭐 하는 짓이야, 도대체. 전라도까지 그런 새끼들이. 예? 아니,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말한 거 좀 보세요, 지금. 지금 우투, 유튜버랑 자칭 우파 유튜버랑 새끼들이 그 전라도 카르텔에 들어가 있는 새끼들 있잖아요. 예? 전라도 카르텔 새끼들 중에 황교안 지지하는 사람 누가 있냐고, 도대체. 지금 전라도, 자칭 전라도 출신. 예? 지금 정규, 정주, 정규재. 어디 출신이에요? 전라도 출신.
정구지라고 말하려고 하다 정규재라고 하네요.
예? 그리고 그 뭐야, 그 위에 더 있는 거 뭐지? 그, 뭐지? 그, 그 응모. 전라도 출신. 예? 강용석 전라도 출신. 김용호 전라도 출신.
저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좀 걱정되고 여러분들을 신경 쓰고, 예, 대한민국 위해서 하는 얘기잖아요. 제가 지금 했던 얘기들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예, 좀 들어보세요. 제가 뭐 제가 뭐 그렇다고 저를 후원해달랬어요? 아니잖아요. 예. 쓸데없는 후원하지 마시고요. 예. 유튜버들한테 후원해봤자 그 새끼들 별로 다, 다 똑같아요. 예. 저도 뭐 후원 받아, 전 후원 받으면 돈 어디서 쓰는지 아세요? 저희 가족들 잘 먹고 잘 사는 데 써요. 예. 그전엔 아스팔트 유튜버도 좀 후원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스팔트 유튜버인데 하도 좀 학을 떼갖고 아스팔트 유튜버 후원도 안 해요 이제는. 예. 저는 저희 가족 잘 먹고 잘, 잘 쓰는데 돈 써요. 예. 그러니까 유튜버들한테 쓸데없이 후원하지 마시고요. 예. 그냥 본인의, 본인 삶을 더 챙기세요. 그게 본인이 더 나아, 나아, 나아지는 거예요. 예. 정말 차라리, 차라리 적금을 드세요. 예. 괜히 삼만 원, 삼만 원, 뭐 만 원 이렇게 주는 것보다 차라리 본인 투자하세요. 본인 적금을 드세요 차라리.
낙타 집안 억대 자산가 출신인데 적당 소리를 합니다. 낙타는 지아비에서 운영하는 소농장에서 시간 때우는 백수나 다름없어요. 그러면서 건실한 가장인 척 하는 꼴이 우습네요. 역겹고요. 그러면서 슈퍼챗은 안 받아요. 자신이 틀리면 육 개월 슈퍼챗 정지하겠다고 공약도 걸었었죠. 다른 유튜버에게 후원하지 말라고요. 그 사람들은 적어도 집회는 하고 합니다. 사람들 대신해서 목소리를 높이고 하죠. 낙타는 뭘 하죠? 지 입으로 말하네요. 지 입으로 처먹는 거에 쓴다고.
낙타님 부자잖아요. 저 부자 아니에요. 제가 왜 부자예요? 예, 저 월급 삼백만 원 받아요. 예, 월급 삼백만 원 받아서 저 솔직히 유튜브 후원이 없으면 어, 거의 매일 마이너스가 돼요. 왜냐면 저희 애가 셋이거든요. 예, 그래서 부모님은 뭐 그 아껴서 하려고 하는데 아니 애가 셋인데 삼백으로 어떻게 살아요 솔직히. 그래서 그냥 유튜브 후원 받고 이런 걸로 잘 맞춰서 그래도 이제는 진짜 제가 유튜브 후원이 아마 올 이월부터인가? 제가 처음으로 이월부터 그 뭐지? 통장에 잔고가 남기 시작했어요. 예. 유튜브 후원 좀 어느 정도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 그게 처음으로 플러스가 된 거죠. 제 삶에서. 제 삶에서 처음으로 통장에 플러스 된 건 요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유튜브 후원 때문에. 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어요.
마이너스 된다는 소리를 하는데 그러면 네 애비에게 졸라서 타내면 되잖아. 이거 과거 영상인데 실제로 나중에 삼백오십인가 사백인가 하여간 월급 올렸다고 지 입으로 말했습니다. 부자가 더 무섭다더니 없는 사람 애국 위해 쓰는 돈 털어먹으려고 감성팔이하는 게 진짜 역겹네요. 정상적인 사람이면 대리기사, 요즘엔 배달앱 같은 걸로 아르바이트나 더하지. 낙타 저놈에겐 후원 돈 저게 돈 버는 방식이에요. 건실한 가장인 척 사기쳐서 가족 이용해서 감성팔이해서 한국은 감성에 너무 자리 돌리는 거 같아요. 그게 통하니 저런 새끼가 판을 치는 거고.
그렇습니다.
아스팔트이자 우파 유튜버의 대부라는 우리 정구지 개새끼는 말하는 순간 이건 음모론이다. 말하는 순간 지적 수준이 떨어진다라는 개소리하고 자빠졌죠.
이 부분 정규재 씨를 정구지 개새끼라고도 욕을 하네요. 대단하지 않나요? 낙타이 쓰레기 새끼 이러면서 정구지라고 한 적이 없다고 우깁니다. 이 영상 조금 앞에 정구라고 했다가 정규재라고 했죠. 습관적으로 정구지라고 욕한다는 반증이죠. 이거 말고 증거는 많습니다.
아, 실크님 후원 감사합니다. 예. 슈퍼챗 개통, 예, 통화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아기들의 뭐 해주세요. 작은 유튜브에서 슈퍼챗 하는 것도 말이 많아요. 수고하세요. 아니 근데 슈퍼챗 후원해주는 건 고마운데 그걸로 말하는 사람들이 정말 웃긴 거 아닌가요, 솔직히? 예. 저는 진짜 그게 웃긴 것 같아요. 이게 사람들이, 아니 물론 이제 그게 그 돈을 쓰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진짜 이상한 게 있어요. 예. 부자들이 돈 쓰는 거에 대해서 막 질투하고 시기하고 욕을 해요. 자기가 가지 못한 걸 가졌다고 해서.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부자들이 돈을 써서 모았으면 그 사람이 어떻게 돈을 모았냐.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파할 게 아니라 사촌이 왜 땅을 살 수 있는지, 왜 땅을 사는 돈을 어떻게 만드는지 그걸 배워야 되는데, 이 정말 이 미개한 사람들은 사촌이 땅을 산 것 자체가 배 아픈 거예요. 이건 딱 좌빨식 사상이거든요. 네, 하여튼 좀 그렇습니다. 아, 임정희님 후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 말도 없이 조용히 감사합니다. 예.
후원하면서 욕하는 낙타입니다. 여기 이 부분은 제가 낙타의 해석을 해드리죠. 아, 말 맞네. 그냥 후원만 조용히 내라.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조언하지 말고 딱 이 소리입니다. 실제로 이 새끼 건실한 시청자 있을 당시 욕더라고 남 까내리는 거는 자제해서 깨끗하게 방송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류의 소리를 하고 후원했죠. 이 새끼는 그런 조언도 듣기 싫은 겁니다. 낙타 이놈이 하는 소리는 전부 자신에게 해당하는 소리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낙타가 왜 안 대표에게 개새끼, 모든 아스팔트에게 개새끼라고 우파 내부 총질하는 아십니까? 자기보다 더 많이 후원금을 받기 때문입니다. 부러워서 눈깔이 돌아가서 그래요. 그런 새끼가 저런 소리라니.
아, 쓰라니 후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슈퍼챗 육 개월 정지하신다면서. 예, 제가 정지하려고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예, 말을 못 지켰어요. 예. 제가 이제 그래도 후원자들의 제가 이제 전화해서 이렇게 막 빨리 열어라, 그 하지 마라. 너 어차피 이제 지금 나라, 나라 경제 십창난다. 응? 나라 경제 십창나는 거 네가 얘기하지 않았냐. 그러면 너도 지금 돈이 그나마 사람들 돈 있을 때 그나마 후원 받고 다음, 다음을 생각해라. 막 이렇게 막 조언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 말도 맞고, 예. 저도 어차피 이제 진짜 저는 방송 짧게 할 거 아니니까 지금 돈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이제 모을 수 있을 때 좀 모아놓고, 예, 그리고 이제 모아놓은 돈으로 이제 후원이 없어도 꾸준히 가, 방송은 하고 같이 가야 되니까. 저도 솔직히 이제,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후원 없으면 그 제가 이제 플러스가 안 나요. 예, 월급이 삼백만 원이라서 애가 다섯인데, 애가 셋인데. 그래서 그거, 그 부분도 있고 해서 그냥 받아들였어요. 예.
여러분들 못 지킨다는 게 이럴 때 쓰는 단어인가요? 저럴 땐 안 지킨다는 표현을 써야죠. 변명하는 이유도 항상 똑같습니다. 진짜 웃겨요. 후원자, 시청자, 들이 약속 지키지 마라. 빨리 열어라 이런 식으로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제가 말했죠. 낙타 이 새끼 뒷구멍 계정아 뒤로 감성팔이 식으로 약속 지킬 필요 없다 라고 적으면 완벽하겠죠. 아니면 가족이 말하면 되고 실제 낙타 이 집안에서 낙타 쓰레기 방송 시청하고 한답니다. 이 집안 인성들이 보이죠. 나라 씹창난다는데 그러면 슈퍼 챕터 닫아야 되지 않나요? 후원자 생각해야죠. 아까 뭐라고 그랬죠? 본인들 삶 더 챙기고 차라리 적금을 더 들라고 하지 않았나요? 이 새끼 스타일이 이제 보이죠? 말만 그렇게 하지 돈만 노리는 돈충일 뿐입니다. 말하는 게 진짜 웃깁니다. 나라 어려워지니까 그 전에 빨리 돈 내놔 이럽니다. 하하하. 이게 약속 안 지키는 이유랍니다. 키키키. 애가 다섯이라고 불리는 거 보세요. 감성팔이 하는 거 봐. 자꾸 말하지만 이 새끼 부유한 억대 자산가 집안입니다. 그 돈 모으는 방식도 아주 더럽다고 들었어요. 낙타하는 꼴 보면 충분히 예상이 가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